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더즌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모두 다 아시겠지만, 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인데, 자, 지금 오늘 오후장부터 해가지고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꿈틀꿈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더즌 같은 경우도 오늘 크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현재 10 4% 가량 상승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자, 장 초반부터 해가지고 21% 가량, 약22% 가량 상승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차익실은 매물들이 대량으로 나오면서 좀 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오늘 같은 경우 이 더즌 같은 경우 지금 웨인, 아, 죄송합니다. 웨인은 매도세 그리고 기간 같은 경우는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좀 터졌는데, 자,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가지고 지금 이제 호재들이 나오고 있죠. 제가 분명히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좀 시기. 길게 접근하셔야 된다. 그러면서 이렇게 타락 중일 때 오히려. 이... 네, 분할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면 더 좋을 만한 섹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이 스테이블코인 관련돼 가지고 지금 법제화죠 법안이 다음 주에 발의가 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전체적으로 꿈틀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블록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 지금 더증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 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더증 관련된 무의문자도 굉장히 많이 남겨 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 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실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신데. 자, 근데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도 아시다시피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더 더즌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고 주가를 끌 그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준까지 싹다 충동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더짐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투자자분들은 좀접 하기 힘든 그런 내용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던데자 일단은 제가 이 자료들을 먼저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해서 큰 수익을 낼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많은 분들이 대체 이 자료가 뭐길래 이렇게 호들갑 근들갑을 떠냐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간단하게 이 내용물을 말씀드리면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엑시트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목표가 더 한마디로 세력들 관련서살짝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버거가 걸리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로더 든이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쨌팅싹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더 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